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은 과거의 바닥 구간이었던 이백 주 이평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바닥을 다지고 회복세를 이어간다면 알트코인들도 높은 상승률을 보여줄 텐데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에 대한 상승 여력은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주봉 차트를 참고해보시면 예전에도 자주 언급해드렸듯이 비트코인이 이백 주 이평선 부근까지 내려와 주면 그 자리는 바닥이 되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을 기술적으로 본다면 저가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과매도 구간에 있을 뿐만 아니라 이평선도 바닥에 도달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선 투자를 포기하는 것보단 홀딩 포지션을 유지하거나 저가 분할 매수를 통해 가격 되돌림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슈가 가장 중요한데 최근 원유 가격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원자재 가격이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다는 점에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고 이것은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앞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중단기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렸는데요. 물론 아직까지 러시아 원유에 대한 가격 상한제 이슈가 남아있고 이것으로 인해 다시 유가가 크게 상승할 수도 있는 리스크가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최근 미국의 발언을 참고해 봤을 때 상한가를 적용하더라도 러시아의 생산 비용보다는 높게 측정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러시아 쪽에서도 손실로만 이어지지 않을 경우 원유 공급을 축소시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원유 가격 상한제에 대한 리스크는 긍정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이슈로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을 단기적으로 바라본다면 최근 가격 반등으로 인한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이백 주 이평선을 잠시 하향 이탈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겠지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중단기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충분히 사만에서 오만 달러대까지의 되돌림을 기대해도 좋겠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알트코인에 대한 상승 여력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회복세와 함께 알트코인도 어느 정도 되돌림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언제까지 상승을 이어갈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해 주신다면 이더리움 가격이 이전 지지라인 부근에 도달할 때까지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트코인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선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을 가장 먼저 참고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더리움의 추세가 곧 알트코인에 대한 추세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더리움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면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흐름에 맞춰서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이더리움이 하락 추세로 전환된다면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하락에 대한 힘이 강해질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더리움이 저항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전 지지라인 부근에 도달할 경우 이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알트코인도 하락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이런 자리엔 이더리움 그리고 알트코인에 대한 투자 비중을 축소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지금 암호화폐를 손절하는 전략보단 가격 되돌림을 목표로 홀딩 포지션 유지 혹은 투자 비중 확대를 추천드리고요. 실제로 이더리움이 해당 가격대까지 도달했을 땐 투자 비중을 축소하시고 저항을 돌파해주는 강력한 수급이 확인되기 전까진 관망할 필요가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앞으로 이더리움이 이전 지지라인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인지는 아직 예측하기 어렵지만 해당 가격대까지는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우선 여러분들께선 이전 지지라인까지의 되돌림을 목표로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앞으로 예상되는 알트코인에 대한 방향성까지 알아보았고요. 어, 향후 영상을 통해서 섹터별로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면 좋을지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알트코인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